화분이에요?
예,
근데 뒷기어를 너무 낮은 데 놓고 다니세요.
예, 그렇죠.
얘를 아우터 쓸 때는 얘 지금 낮은 쪽에가 있죠?
예.
요 안쪽으로 써야 돼요.
그래야 일자가 되죠.
예, 저항도 적고 기어비가 맞죠? 3에다 놓고 70번. 두 번째 놓고 60번 휘두르면 좋아요. 예, 그러니까 적당한 페달링과 적당한 기어비를 자기가 찾아야 돼요.
이 앞에가 크네요.
예.
그 엄청 지금 상태에 비하면 엄청 힘든 거 아니에요?
힘들죠?
그러니까요. 이건 되게 높게 하셨네.
아니, 아니요. 그러니까 제 다리 길이에 맞춘 거니까.
근데 이렇게 높이 타세요?
예. 자, 그리고 이건 힘드니까 제가 하나를 더 올리고, 예. 지금 세 번째죠. 여기 갔다 와 보세요.
이거 하다가 이 핸들을 이 잡으니까 이상한데요. <laughs>
예. 예. 저기 갔다 오세요.
생각보다는 힘 안 냈네요.
예.
그렇게만 하면은.
이걸 만들려면은 얼마나 힘든데요. 이게 20인치들은 이게 두꺼운 타이어에다가 바퀴가 작아요. 조금 작아요, 얘보다.
그렇죠.
얘는 20인치 451 사이즈고 보통은 406 사이즈가 돼갖고 얘를 못 달아요. 여기 틈이 없어갖고. 근데 이거를 구한 거죠, 이거. 옛날 프레임인데 알루미늄인데 이게 넓더라고, 요 사이가.
예.
그래서 얘 바퀴가 들어갈 수 있겠다 싶어갖고 당근에서 구해갖고, 그리고 이 브레이크도 이렇게 바퀴를 높은 거를 맞추다 보면은 브레이크가 안 맞아요. 그래서 이거 긴 거, 이거를 해외 주문했고, sprocket도 옛날 DMP sprocket 대만에서만 나오는데 얘 맞춘 거고, 일자 알루미늄 찾아갖고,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배드민턴 라켓에서 씌우는 거.
<laughs> 완전 다,
예, 스폰지 그립이 있거든요, 요거. 그걸 씌우고 배드민턴 그립을 싹 한 거죠. 이게 만져보세요. 예.
말랑말랑하고.
그 충격이 안 오죠, 어깨.
아, 이거 만드느라고 고민 좀 했어요. 그리고 장바구니를 <laughs> 왜 달고 다니냐 하면은 가방들 뭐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거추장스럽고 어떤 때 지퍼 열고 다니다 다 잃어버리고 <laughs> 아이고 불편하더라고.
그러니까요, 장바구니가. 예.
그래갖고 축구하러 갈 때 축구 집어넣고 테니스 치러 갈 때 테니스 꺾어 가고 장 보러 갈 때 장 볼 수 있고. 지금 닭 사갖고 가야 돼요. 근데 저거 타고 나가면 닭 못 사가잖아요. <laughs> 이게 제일 좋더라고. 가볍고 용량 많고. 이 프레임 구워느라고 참 애먹었네. 12년 전 프레임인데. 그리고 얘는 특징이 뭐냐면 이게 앞에 샥이 있잖아요. 예.
로드는 그런 게 없어.
얘도 샥이 있고. 그래서 충격이 안 먹어요. 먼저 갈게요. 예, 안녕히 가세요. 힘내요. 뛰어!
예, 잘 타시네, 근데. 화이팅!
저한테 파이팅 하시지 않으셨어요?
예.
아, 그럼 진짜 못 누르죠, 그러면.
화이팅, 힘내요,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.
그렇죠.
예, 먼저 가세요. 아이, 추월 안 할게요. <laughs> 예. 안전 라이딩 하세요. 네. 두 마리네 다.
자전거 타면 이제 춥지 않으세요?
안 추워요. 이거 하나만 입었어요.
아, 그렇구나.
예.
자전거 타면 바람 때문에 추울 것 같아서.
아, 바람 엄청 세요.
네, 맞아요.
올라갈 때 바람, 맞바람, 북풍이니까 세고 내려올 때는 편하고.
요즘 많죠? 계절적으로 자전거 타시는 분들.
오늘은 많더라고요. 요즘에 좀 추워졌을 때는 없어요.
없어요?
근데 오늘은 17도가 넘으니까 많이 나왔더라고.
댕기면서?